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탑뷰 공무원 영어의 대표 강사 김희준입니다. 여러분, 지금 옆에 나오는 두 개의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2%라는 거는요, 공무원 합격률을 얘기하는 거고요. 30만 분의 18만이라는 저 분수는요, 총 공시생 30만 명 중에 18만 명이 영어에서 과락을 당한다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5명 중 3명이 영어에서 과락을 당한다는 거 안 믿기시죠? 그러나 이것은 팩트입니다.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저희 탑뷰 공무원 영어에서 분석한 결과가 있는데, 많은 과락자들의 잘못된 공부 방법은 바로 단어만 공부한다는 거였어요. 여러분들, 단어 공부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실전과 같은 훈련이에요. 정직한 독해력, 꾸준함, 집중력, 이 세 개가 매일매일 학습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바로 쿼터 모의고사입니다. 쿼터 모의고사가 어떤 거고 어떤 목적에서 만들어졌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모의고사를 풀어야 되는 첫 번째 이유. 쿼터 모의고사는 100% 다 기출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수험생들 여러분들께서 자기 직렬을 제외한 문제들을 많이 안 풀어보셨더라고요. 7급 문제 풀어보셨나요? 혹은 법원직? 교육행정직? 기상직? 이 모든 문제들 중에서도 저희 쿼터 모의고사에서는 좋은 문제들만 선별해서 한 회차의 모의고사를 만들었어요. 또한 5, 6년 전의 문제들은 굉장히 짧고 쉬웠던 반면에 최신 기출문제는 어려워지고 좀 길어졌잖아요. 쿼터 모의고사는 최신의 기출문제들로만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쿼터 모의고사를 푸시면서 최신 기출 동향까지도 한 번에 알아보실 수가 있어요. 쿼터 모의고사를 풀어야 되는 두 번째 이유. 쿼터 모의고사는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 훌륭한 선생님들이 계시겠지만 학원 강의에서 제한된 시간 때문에 한 문제에서 중요한 문장만을 강의하신다거나 아니면 그냥 넘어가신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쿼터 모의고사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다 해석을 해드립니다. 저희 탑뷰 공무원 영어 로고에서 보시면 내공은 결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는데요. 저희 학원의 모토예요. 여러분들, 정직하고 우직한 독해 능력만이 여러분들의 시험의 합격을 한 걸음 더 가까이 갈 수 있게 해주는 무기입니다.
쿼터 모의고사를 풀어야 되는 세 번째 이유, 바로 꾸준함입니다. 제가 오프라인에서 항상 수험생들에게 말씀해드리는 게 있는데요. 바로 영어는 하루아침에 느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영어는 매일매일의 꾸준함과 매일매일의 연습이 뒷받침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하나 기억하세요. 꾸준함이 위대함을 만듭니다. 하루 7분 시간을 재셔서 풀 집중해서 문제를 푸신 다음에 제 강의를 보시면서 정리. 이렇게 하루 30분 컷으로 매일매일의 꾸준함을 실천해보세요. 지금 실력과 나중의 실력을 비교하실 때 한층 더 성장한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틀린 문제들을 일주일치로 정리해보세요. 어떤 문제에서 틀렸고 내가 어떤 개념을 모르는지 여러분들이 아시게 되면요, 다음에 어떻게 공부를 해나가야 될지 수월하게 계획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100% 기출문제, 한 문장 한 문장 정직하고 우직한 독해력, 그리고 꾸준함, 저희 쿼터 모의고사를 풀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처음 시즌을 저희가 20주로 목표를 했어요. 20주는 100회거든요. 아주 길고 힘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한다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가보자고요. 여러분들의 합격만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탑뷰 공무원 영어의 김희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희 탑뷰 공무원 영어에서 준비한 쿼터 모의고사 시험지 어떻게 받는지 궁금하시죠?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직접 수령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직접 수령하는 방법은 저희가 이렇게 L자 폴더를 준비했고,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모의고사 시험지를 넣어서 노량진에 오후에 저희가 나눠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셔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방법은 topviewenglish.com이라고 아래 URL이 나갈 겁니다. 아래 URL에 들어가셔서 쿼터 모의고사란을 클릭하시면은 저희가 업로드를 시켜놓은 게 있어요. 그거를 다운받으셔서 풀 수 있고요. 세 번째 방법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추가를 하시는 방법이 있거든요. 샤레트 에듀를 친구 추가를 하셔서 저희한테 쿼터 모의고사를 받고 싶어요 라고 카톡을 하시면은 저희가 카카오톡에서 이렇게 문제와 그리고 단어장까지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손쉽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There's nothing left for me to do.